마이크를 잡고 해야죠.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말씀을 먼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제자들이 예수께 여짜오되 우리가 어디로 가서 선생님으로 유월절을 잡수시게 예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하매 예수께서 제자 중에 둘을 보내시며 가라사대 성내로 들어가라. 그리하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를 따라가서 어디든지 들어가는 그 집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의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나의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자리를 베풀고 예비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라 하신대 제자들이 나가 성내로 들어가서 예수 하시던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예비하니라. 저물매 그 열두를 데리시고 가서 다 앉아 먹을 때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하신대 저희가 근심하여 하나씩 하나씩 여짜오되 내니이까. 이르시되 열둘 중 하나 곧 나와 함께 그릇에 손을 넣는 자니라. 인자는 자기에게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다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이십일 절까지였지만 제가 이십육 절 절을 잘못 말씀드렸어요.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이 키포인트, 키워드인데 이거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저희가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가라사대 받으라, 이것이 내 몸이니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사례하시고 저희에게 주시니 다 이를 마시매 가라사대 이것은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이에 저희가 찬미하고 감람산으로 나가니라. 전 너무 축복된 오늘이에요. 왜 그럴까요? 오늘이 바로 목요일 만찬한 날인데 이천십구 년 우리 세계선교신문복지방송에 설교하는 날이 아, 예수님 만찬한 날 거의 이천 년이 지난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비록 만찬은 베푸지 않았지만 보니까 빵도 있고 아, 음료도 있고 어, 뭐 포도주는 없지만 오늘 여기가 바로 예수님과 함께하는 만찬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우리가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영생한 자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살을 먹고, 먹었죠. 예수님의 언약의 피, 예수님의 생명의 피를 마셨죠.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새 언약을 성사시키시고 완성시키시고 보증시키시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마지막 만찬, 이 성스럽고 인류를 구원하기 바로 직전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하루를 앞두고 하신 그 만찬이야말로 바로 내가 너희를 위한 인류의 구세주다. 내 살과 내 피를 먹는 자는 다 살 것이다. 이게 내 언약의 피다. 이건 내 몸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셔서 영생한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이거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어요? 아니, 인생을 살면서 영생을 보증받고, 우리가 팔십 년, 백 년 살면 죽을 거지만은 아, 죽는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이 놀라운 진리 앞에, 예수님의 언약의 피 앞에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돌리지 않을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그게 그냥 됐어요? 우리가 어, 예수님의 그런 고난이 있었기에 우리는 거저받았어요. 놀라운 거야, 하나님의 사랑은. 구약시대에 유월절 양 잡는 거, 모세가 이스라엘 민족을 이집트에 노예된 생활에서 데리고 나올 때에 Passover, 문지방에 양의 피를 바르면 그 집은 장자가 죽지 않고 화가 면해지고 구원을 받았어요. 오늘날 예수님의 피가 우리의 심령 속에, 우리 영혼 속에, 우리가 예수님의 피를 먹고 마신 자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 자는, 세례를 받는 자들은 성만찬에 참여를 합니다. 우리는 살아있을 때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우리의 그 상징인 성만찬을 통하여 주시는 그 예수님의 살과 피가 내 살이 내 살이 아니요 내 피가 내 피가 아닌 원죄로부터 씻음을 받은 피요, 내 살은 이제 예수님의 몸이 되어진, 이건 내 몸입니다. 우리의 몸은 내 몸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모신 거룩한 성전입니다. 이제는 예수님을 모시고 사는 성전, 거룩한 몸을 가지고 사는 우리들은 거룩한 마음과 거룩한 행실과 거룩한 삶의 목표와 가치를 가지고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완전히 구분된 사람들이에요. 세상 사람들하고 완전하게 다른 사람들입니다. 왜? 우리는 예수님의 몸을 가지고 있고 예수님의 생명, 새 언약의 피, 예수님의 피가 우리 속에 흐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원죄로부터 해방시켜준 건 예수님의 피입니다. 성령이 그것을 확증시키셨고 깨닫게 해주시고 보증시켜주셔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됐어요? 우리 공로인가요? 아니죠. 예수님 때문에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가 하나가 되어져서 우리는 예수님의 하나 됐다. 내가 예수 안에 거하고 예수가 내 안에 거하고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고 내가 살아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I am nothing. Jesus is everything. I belong to God. I belong to Jesus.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수님의 모든 거예요. 나는 하나님에 속한 자예요. 우리가 구약에 볼까면 제사 지낼 때에 아론이 여호와를 위하여 하나 수염소, 또 어떻게 해요? 속죄제를 위하여 수염소, 이스라엘을 위해서. 하나는 하나님 앞에 속죄양을 잡았어. 하나는 산채로 광야로 내보내. 아론의 죄를 위해 수, 숫송아지를 잡아가지고 제사장들께서 아론의 계속 그것이 전통적으로 내려왔다. 아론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위대한 하나님의 제사장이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구약시대에는 계속해서 제사를 지내야 됐어요. 그러나 오늘 예수님께서는 단 한 번, 십자가에 단 한 번으로, 그래서 내가 오늘 이후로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포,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새 것으로 마시기 전까지는 다시 마시지 않으리라. 오늘 본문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에는 그대로 읽겠습니다. 가라사대 많은 사람을 흘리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마시는 날까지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마지막 살아계셨을 때 성만찬을 하셨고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늘나라에서 새로운 것으로 마시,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시킬 그때에 하나님 나라에서 마시는 포도주와 하나님 나라에서 행하여지는 만찬은 이 지상에서 행하여지는 만찬과는 완전하게 새로운 a new, 새롭게 시작되어지는. 그래서 오늘 영어 성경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I tell you the truth. I will not drink again of the fruit of the vine until that day when I drink it anew in the kingdom of God. 하나님 나라에서 새 것으로 다 시작되어지는 그 포도나무에서 난 포도주를 마시기 전까지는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네, 예수님은 다시 마실 필요가 없어요. 바로 오늘 있는 오늘 마지막 만찬이 인류를 구원시키기 위한 마지막, 이것이 나의 피다, 이것이 나의 살이다, 이것이 나의 새 언약에 너에게 주는 거다. 영생의 언약, 하나님 자녀되는 언약, 새하늘과 새 땅을 들어가는 언약, 하나님의 자녀를 가지고 살아가는 권세의 언약, 이 언약보다 더 위대한 언약이 어디 있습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살면서 어떤 언약 속에 살아가세요? 무슨 확신 속에서 살아갑니까? 예수님이 이루신 이 새 언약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언약은 피로 세우신 언약이에요. 생명을 바치시면서 세운 언약이에요.
그냥 한 게 아닙니다. 말로만 한 게 아니에요. 자기의 살을 찢기시고 자기의 피를 흘리시면서 여섯 시간이나 처절하게 피를 흘리시면서 우리에게 하신 언약입니다. 낮 열두 시에는 얼마나 예수님의 처참한 모습이 성부 하나님 보기에도 민망했는지 해가 빛을 잃어버렸다고 했어요. 예수의 당하는 그 고통을 우리 하나님도 보기가 참으로 견디기 어려웠어요. 이렇게 처절하게 예수님은 고통 속에서 피를 흘리면서 인류 구원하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내주시고 자기의 생명까지 내주셨습니다. 똑같은 인간이었어요. 그 고통이로 말할 수 없어요. 칼에 손을 조금 베어도 아파요. 뼈마디가 조금 쑤셔도 아파요. 아까 와가지고 장로님 이거 우리 이렇게 어 그거 갖고 있으면은 아까 김성수 이사장님 목사님도 우리가 네 명이서 번쩍 끌어올리는 기를 받아가지고 된다. 이거 지금 이거 내가 주머니에 갖고 있는데, 사랑하는 여러분, 기 중에 제일 센 기 성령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물에서 유를 창조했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죽은 지 나흘이나 썩은 냄새가 나는 나사로까지 살리는 예수님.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기 직전에 그 며칠 전에 나사로의 집을 가셔서 그 죽은 나사로를 살리셨을까요? 자기가 부활할 것을 이미 예표로 보여주신 겁니다. 나사로를 살리면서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예수님의 부활의 역사를 나사로를 통해서 이미 예표로 보여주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죽어서 썩은 냄새 나는 자까지도 살리시는 예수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몸은 다 죽어 썩습니다. 근데 physical body, 육체적인 몸은 썩지만 spiritual body, 영적인 몸은 다시 살아나서 영원히 썩지 아니하고 병들지 아니하고 고통도 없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면서 하느님 예비하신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살아가게 되는 신령한 몸으로 부활되어지는 것을 믿습니다. 기독교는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혼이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우리는 몸이 다시 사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영원히 살도록 창조하셨어요. 우리의 영혼이 몸을 빠져나가는 것이 죽음이죠. 일반 사람들도 영혼이 빠져나가고 우리도 영혼이 빠져나가지만 세상 사람은 영이 죽어있는 영혼이 빠져나가는 거고, 우리 기독교인들은 영이 살아있는 영혼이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인과 비기독교인의 엄청난 차이점은 우리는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중생대 born again, rebirth, 다시 살았어. 왜? 죽은 영이 다시 살았기 때문에. 살아있으면서 우리는 이미 중생된 자예요. 왜? 우리 죽은 영이 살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살아있는 영을 가진 영혼이고, 세상 사람들은 죽어있는 영을 가진 영혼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성경에는 세상 사람은 다 죽어있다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살아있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 가운데 예수님 부활하신 이 부활절기를 이천십구 년에 맞이하면서 오늘 이렇게 음료를 대접받고 빵을 찌면서 옆에 계신 목사님들을 이렇게 주면서 그래, 우리가 이렇게 나눌 수 있는 거 얼마나 복인가. 가장 중요한 우리의 앞으로의 복은 예수의 생명을 나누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의 생명이 없는 자에게 예수의 몸을, 예수의 피를 우리가 전하는 복음의 말씀으로 성령이 역사하셔서 그 생명의 예수님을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를 위하여 살이 찢기시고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손과 발에 못을 박히시고 창에 찔리시며 이루 말할 수 없는 고통, 그 가운데 피를 여러 시간 동안 흘리시는 그 처참한 피 흘림 속에서 주님은 운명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보혈이 있었기에, 예수님의 찢어짐과 그 고통이 있었, 마지막 인내하는 마지막 고통에 십자가의 고통이 있었기에 우리는 모든 고통으로부터, 아픔으로부터, 죽음의 세력으로부터, 사망의 세력으로부터, 마귀의 권세에서부터 우리는 온전히 자유함을 얻고 해방될 수가 있고, 우리는 영생을 가진 하나님의 아들, 딸들로 우리의 신분이, 우리의 삶이 바뀌어졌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의 주님, 나의 생명, 나를 위하여 생명까지 주신 주님을 사랑합니다. 죽도록 사랑합니다. 영원히 사랑합니다. 주님 아니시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요. 주님 아니시면 내 인생은 비참하고 허무하고 아무 의미와 가치와 목적과 방향도 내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고 무엇을 위하여 살고 내가 도대체 하나님께서 창조함을 받은 자인지 내가 어떻게 해서 생명을 갖게 되었는지 알지 못했을 텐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진리를 깨닫고 자유를 얻게 하시고 예수를 구주로 모셔드리고 예수의 몸이 내 몸이 되고 예수의 피가 내 피가 되어 영생을 소유한 자, 의로운 자, 원죄에서부터 완전히 씻음받고 깨끗하고 하나님의 아들, 딸 되는 권세를 가진 거룩한 자로 변화시켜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죄와 계속해서 싸워 이기게 하시고 죄를 혹시 치면 즉시 무릎 꿇고 회개하여 죄를 매일매일 물리치며 죄와 싸워 이기며 우리가 살아있는 한은 육체가 있기에 육신의 정욕의 유혹을 받을 때가 있고 안목의 정욕에 이생의 자랑에 마귀의 유혹에 넘어갈 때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계속 회개할 때 하나님을 용서하셨고 오늘까지 살게 해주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드립니다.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가 이 땅에 살아있는 날까지 끝까지 인내하며 하나님 영광 드러내며 예수의 몸이 되면 예수의 사람이 되어 이 세상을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